그럼 너는?
저는 마사지를 해드렸습니다.
마사지? 어, 잠깐. 내 머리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군. 머리를 감기면서 마사지를 했다. 자, 좋아. 사건을 한번 재구성해보자고.
예?
어젯밤 이십일 시경 백작은 아마도 이 의자에 앉았을 테고, 그렇죠. 어, 집사는 물을 떠왔겠지. 예, 자, 그리고 떠온 물로 그렇죠. 하녀가 머리를 감겨줬다 치고 마사지? 마사지를 한다. 이거 대체 어떻게 마사지를 하는 거지? 백작이 앉아있을 때 어떤 식으로 마사지를 했다는 거야? 어딜?
어깨를 이렇게 주물러 드렸습니다.
음, 어깨를 마사지했다. 어깨만 계속했나? 어깨만?
아니요, 귀도.
어? 어? 어?
아니요, 원래 그 어깨 끝나고 귀도 같이 마사지를 해드립니다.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깨를 끝나고.
아니 셜록! 어, 셜록! 이거 봐봐. 지금 백작 부인의 손에 멍이 있어.
어, 진짜 그렇네. 어.
셜록! 셜록! 여기 잘 보면 피도 있어.
으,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셜록 제대로 좀 보라고 셜록!
아우, 좀. 아. 대체 당신들 숙녀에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숙녀! <laughs> 숙녀. 내가 볼 땐 숙녀는 아닌 것 같은데 당신은 이 정원사랑 남편 몰래 바람을 피웠잖아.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어, 그런데 왜 정원사의 몸에서 백작 부인의 비누 향이 날까? 두 사람은 아주 뜨거운 사이임이 틀림없어. 그래, 백작 부인을 독차지하기 위해서는 백작을 죽여야만 했겠지.
아, 마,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저는 지금 이 휠체어에 계속 계속 있었다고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laughs> 한 달 동안 휠체어에 계속 앉아있는 사람이 허벅지 근육이 이렇게 탄탄할 수가 있나? 허벅지 근육이 이렇게 탄탄할 수가 있어?
이, 이거
넌 다친 게 아니야. 지금 그냥 붕대만 감고 있는 거지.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넌 다친 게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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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안 돼. 일어나!
아, 아, 다리가 아, 아,
연기는 그만하시지. 일어나. 넌 다친 게 아니야. 난 알고 있어. 일어나!
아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다친 애를 가지고 그냥.
아, 도와주세요.
미쳤어요! 아, 진짜 주접사고 앉아있네, 잠깐!
아이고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 미안, 미안하다.
죽을 것 같아.
잠깐! 셜록! 이거 봐!
범인, 범인을 찾았어.
범인 누구야?
누구예요?
대체 범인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범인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말씀해 주세요.
우리 우리 백작님이 얼마나 착해.
범인이 누구예요? 제 남편, 남편을 죽인 사람
누구야? 아니 누가 그런 몹쓸 짓을 한 거야?
범인이 누구예요?
누가?
범인이
말해주세요. 누구예요? 진실을 밝혀주세요.
누가 그런 거야 도대체? 누가 그런 거예요?
어, 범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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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슨입니다.
아, 난 범인 아니야. 범인은
아니 어떻게 저렇게 못된 짓을 했어?
범인은 접니다. 범인은 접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범인은 접니다.